원과 직선과의 위치관계 일 번부터 시작을 하죠. 자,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원이 있고 직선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K의 값은 하고 물어본 거잖아. 그러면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원이 이렇게 있고 직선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또는 원이 이렇게 있고 접하는 경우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 경우. 자, 그러면 이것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건 서로 두 점에서 만난다, 한 점에서 만난다, 만나지 않는다, 판별식을 이용할 수 있겠죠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렇게 만들어서 X의 값이 두 개가 존재하면 서로 다른 두 근, 한 개가 존재하면 중근, 안 만나면 허근. 그래서 판별식 D로 판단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. 자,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새롭게 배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까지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야기하는 거지. 얘를 D라고 한다면 D하고 반지름 R을 비교하는 거죠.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짧아야 될 거고, 얘는 중심과 반지름의 거리가 같아야 될 거고, 중심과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커야만 만나지 않겠다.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를 교과서를 통해서 배웠고, 세 번째 배운 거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들은 네, 그림을 통해서 판별할 수 있다. 요렇게 세 가지를 배웠는데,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푸는 게 좋을까? 자, 판별식 요거 y를 여기에 있는 y에다가 대입해서 전개한 후에 그것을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판별식을 세우는 과정은 여학생들이 참 좋아하는 그런 과정이지. 근데 우리는 선생님은 이 판별식보다는 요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수월할 것 같아. 왜냐면 좀 계산이 짜증날 것 같아서. 그래서 원의 중심을 한번 생각해 보자. 원의 중심은 마이너 이, 마이너스 삼이고요. 반지름은 루트 오죠. 자, 그 다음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관계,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저 직선을 왼쪽으로 싹 이항 정리하면 x 플러스 y 빼기 k는 영이라는 직선이 되는 거지. 그럼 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반지름하고 비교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네, 요렇게 되어야 되죠. 그래서 그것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D라는 녀석을 계산해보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이렇게 되죠. 그것이 얼마냐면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고요. 자, 요 녀석은 둘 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는 사실은 그냥 k 플러스 이라고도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. 이 길이가 루트 오보다 어때야 되냐면 짧아야 해요. 그래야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. 그러면 절대값 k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양변에 루트 이를 곱해주면 루트 십보다 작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절대값 속에 있는 이 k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 그렇지, 마이너스 루트 십보다는 크고 플러스 루트 십보다는 짧아야겠죠? 그러면 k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보다는 크고 루트 십 빼기 일보다는 작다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루트 십이라는 건 대략 뭐 삼 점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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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면 마이너스 사 점 얼마 얼마 얼마에서부터 얘는 이 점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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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그 사이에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? 일까지. 이것의 개수 총, 아니 일까지가 아니라 이까지겠다. 그치? 네, 이 점 얼마 얼마니까. 그래서 총 개수 일곱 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곱 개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끝. 자, 요것이 때로는 편할 때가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세요.